어, 발.
라고 하는 친구예요.
우와, 유진이가 발 만지니까, 우와, 원숭이다.
바다 거북이랑은 다르게 코끼리 같은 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우와, 귀엽다, 유진아. 어디? 그래, 여기 거북이랑 똑같이 생겼다. 그지? 유진이가 만지니까 무서워서 등껍질 속으로 얼굴이 쏙 들어갔어, 그지? 우와, 거북이야, 무서워하지 마. 너를 해치지 않아. 그지?
하지 마.
그래, 무서워하지 마. 다 쓰담쓰담 해줘. 무서워하지 마, 거북이야. 너를 해치지 않아. 와, 진짜 단단하다, 유진아. 이거 봐, 만져봐, 이렇게.
여기.
어, 이거는 거북이 발이야. 근데 거북이 발도 울퉁불퉁하고 단단하다. 만져볼래, 유진이?
우와, 우와.
아니야, 물지 않아. 안 물어. 안 물어. 저기 봐봐, 거북이 얼굴, 얼굴 쭉 내미네. 우와, 귀엽다. 귀엽다.
자네?
그래, 거북이가 쟤는 자네. 거북아, 눈 좀 떠볼래? 거북아, 일어나. 말 한마디 해줘. 거북아, 일어나. <laughs> 거북아, 일어나. 해줘봐.
아니, 아니, 코사.
어, 안녕. 어, 코 자. 그래, 코 자. 만져줘, 한번. 쓰담, 쓰담 해줘. 그래, 코 자. 어, 괜찮아. 안 해, 안 해.